공간 활용은 물론 오븐까지 한 번에 가능한 글라스락. 백 퍼센트 국내 생산의 오븐 세이프 내열 강화 유리로 전기 오븐은 물론 전자레인지, 에어프라이어에도 이백십 도 내에 사용 가능한 글라스락. 뿐만 아니라 캡에 달린 실리콘으로 한 번, 네 개의 날개로 두 번 밀폐하는 사면 결차기 방식으로 갓 만든 요리의 신선함을 그대로 지켜주는 글라스락. 자연에서 온 깨끗한 유리 소재로 내용물을 신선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색배임, 냄새 배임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글라스락. 또한 고압을 요구하는 식기세척기에도 문제없으며 늘 새 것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바디 상부에서 하부로 좁아지는 깔끔한 라인으로 용기끼리 차곡차곡 포개 놓을 수 있어 주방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고 설거지 시 물빠짐 시간이 단축돼서 좋은 글라스락. 대한민국 일 등 유리밀폐 용기 글라스락.